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창세기
오십 장. 그때 요셉이 자기 아버지 얼굴 위에 엎드려 슬피 울며 그에게 볼을 맞추고는
자기 수하의 의사들에게 명령하여 자기 아버지의 몸에 향재료를 넣게 하니 그 의사들이 이스라엘의 몸에 향재료를 넣었는데
이 일을 행하는데 마흔 날이 걸렸다. 향으로 처리하는 데에 이 기간이 필요하였던 것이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은 그를 위하여 일흔 날 동안 애곡하였다.
그를 위하여 애곡하는 날들이 지났을 때 요셉이 바로의 집에 고하기를 내가 당신들 앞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청컨대 당신들은 바로의 귀에 아뢰되
일찍이 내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며 말하기를 내가 죽으면 너는 내가 가나안 땅에 나를 위하여 파놓은 그 무덤에 묻으라 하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로 올라가서 내 아버지를 묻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서 내가 돌아올 것입니다 하니
바로가 답변하기를 그대는 올라가서 그대의 아버지가 그대로 하여금 맹세하게 한 대로 그를 묻으라 하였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묻으러 올라갈 때에 그와 함께 바로의 모든 신하와 그 궁의 어른들과 애굽 땅의 모든 어른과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올라갔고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는 고센 땅에 남겨두었다.
이때 병거들과 기병들이 그와 함께 올라가니 그 일행이 참으로 엄청났다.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아닷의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매우 슬퍼하며 크게 울었다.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의 주민들 곧 가나안 사람들이 아닷의 타작마당에서의 애통을 보고 말하기를 이는 애굽 사람들의 큰 애통이다 하였다. 이로 인하여 그곳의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이곳은 요단 건너편에 있다.
이와 같이 야곱의 아들들이 야곱이 당부한 대로 그를 위하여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옮겨 마므레 앞 막벨라 들판 굴 무덤에 묻었으니 그곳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서 묘지로 쓰려고 산 것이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묻은 후에 자기 아버지를 묻기 위하여 그와 함께 올라갔던 모든 사람 및 자기 형제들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다.
그 후에 요셉의 형제들은 그들의 아버지가 죽은 것을 보고 말하기를 혹시라도 요셉이 우리에게 원한을 품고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행을 우리에게 다 갚으면 어찌할까 하고는
요셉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을 전하기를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같이 당부하시되
너희는 요셉에게 이같이 이르라. 네 형들이 너에게 악을 저질렀을지라도 청컨대 너는 그들이 너에게 범한 허물과 잘못을 용서하라 하셨으니 이제 당신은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의 죄악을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하자 요셉이 이 말을 듣고 울었다.
그 다음에 그의 형들이 직접 그에게 와서 그의 앞에 엎드리며 말하기를 보십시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하니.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셨으니.
이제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부양하겠습니다 하였다. 이와 같이 그가 그들에게 친절히 말하며 그들을 위로하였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의 집안과 함께 애굽에서 거주하여 일백열 살을 살면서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무릎에서 양육되었다.
그 후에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하기를 이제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찾아오시어 이 땅에서 이끌어내고 그가 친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땅으로 올라가게 하실 것이요 하고.
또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맹세하게 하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찾아오실 것이니 그때 당신들은 내 뼈를 여기에서 메고 올라가도록 하시오 하였다.
요셉이 일백열 살에 죽으니 그들이 애굽에서 그의 몸에 향재를 넣고 입관하였다. 아멘.